그러니까 이제 조선 쪽으로 가세요, 빨리.
네. 저요?
네.
<laughs> 거길 왜 가요?
정영진의 이것이 정치다.
조선 미디어. 아,
서울의 신동욱 전 앵커는 이분은 뭐 굉장히 줄을 잘 선 것 같은데 이게 그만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에요.
<laughs> 딴 데로 가라고 그랬대요.
네.
네.
그랬더니 신동욱 들었어 얘기?
아니, 얘기해 주세요.
딴 데로 가라고 그랬더니 아니 거기 말고 조금
처음에 TK 가라고 그랬잖아.
네.
수도권 험지로 가라고 그랬더니 아니 나를 영입해놓고 말이야.
아.
아.
험지를 보내?
나를 그 험지로 보내?
네.
나 그럼 저기 출마도 안 하고 난 그냥 저기 입당 철회하고 나 탈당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오.
강하게 버틴 거죠.
네.
그게 통한 거예요. 그렇게 버텨가지고 공천받은 사람이 2명이라고 그러더라고.
어.
오.
어.
한 명이 신동욱 전 앵커랑 또
네.
네.
한 명이 있다고 그러더라고.
오.
신동욱 전 앵커가 뭐 이 부분에 대해서 또 명예훼손이나 이런 게 법적으로 걸어도 문제 없는 거죠?
그러면 JTBC에서 변호사 좀 대요.
아. 근데 제 생각에는 의원이 되실 거기 때문에 너그럽게 받아주지 않으실까 <laughs> 생각해요.
아.
그리고 뭐 우리 또 JTBC까지 보시겠어요.
네.
TV조선 분인데
아, 맞아요, 맞아요.
네.
바쁘시니까.
JTBC는 안 볼 것 같아요.
네.
네.
저는
되게 강하게 반발했다고 그러더라고요.
네네네네.
두 가지가 좀 주목되더라고요.
음.
어쨌든 양지 강남 3구에 TV조선 출신이 두 명이 들어왔잖아요.
음.
지금 박정훈 저기
오. 네.
아,
앵커가 송파 갑에
송파,
그런가요?
받고,
네네.
아주 좋은 지역이죠.
아.
그리고 여기에 서초 을에.
네.
더 좋은 지역이죠.
반면에 예를 들면은 이제 언론인 중에서 이번에 YTN 앵커
네.
네.
아,
호준석
네.
예.
개인적으로도 아는데 이분은 이인영 구로 가서 이인영인 거예요.
구로.
그러면은 국민의힘에게 TV조선이란 무엇인가?
험지 가셨죠, 험지. 아.
오.
YTN이란 무엇인가? 이거를 극명하게 보여줬다.
아.
야, 너 거기가 험지가 험지, YTN 너 험지가.
아.
잘못 가셨네.
어이구 TV조선이네? 자, 양지로 모시겠습니다.
아, 근데 이제
아.
예.
민주당에서는 또 노종면 앵커가 부천으로, 부천인가요? 노종면 앵커가
아, 부천,
인천. 예, 부평.
부평을 갔죠, 부평. 거기
예.
예.
부평, 예, 인천, 그렇죠.
전략공천 됐지, 안귀령 전 앵커가 도봉 갔지.
네, 도봉갑.
음.
민주당에게 YTN이랑. <laughs>
<laughs> 오, 비슷하네.
아, 그걸 보면 약간 그 해당
예.
아.
언론사와 당과의 관계를 약간 유추할 수 있겠군요.
예.
그러니까 MBN 출신의 대변인도
네.
정광재?
예, 이제 의정부가요?
음.
거기 가지고 이제 경선해가지고 떨어졌잖아요.
떨어졌어.
아하.
아.
그러니까 TV조선 앵커분들은 아주 좋은 지역이에요.
나 비판하는 성명도 냈어, 정광재가.
아, 그래요?
와.
확실히
꽃이라고 생각하진 않아.
확실히 어디 목소리를 내는
<laughs>
아.
게 좋네, 그죠?
그 TV조선에서 두 명 그 출마한다고 했을 때
네.
네.
부끄럽다고 성명 기자협회에서 성명도 냈어요.
TV조선 기자들이
아하.
TV조선 기자들이 신동욱 저기 누구지?
박정훈.
박정훈 두 사람 부끄럽다.
박정훈. 네.
예.
근데 <laughs> 아마
부끄러운데 당선은 기원한다?
<laughs> 환영한다. <laughs>
비판받을 대목이 하나 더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비례대표 후보로
네.
네.
아마 여의도 연구원장이 당선 안정권에 배치될 가능성이 높아요.
아.
네.
조선일보 그 여론조사 전문 기자?
그렇죠, 그렇죠. 홍 기자, 홍영림 기자.
음.
그래서 아마 좀 많이 비판을 받을 거는 같아요.
아, 이분이 갈 때도 되게 갑자기 갔다고 생각했었는데, 여의도 연구원장 갈 때.
거의 뭐 보장받고 간 거라고 봐야죠.
홍영림. 아.
왜냐하면 여의도 연구원장이 뭐 이렇게 썩 좋은 자리도 아니고 권력 있는 자리도 아니고.
거기 잠깐 스쳐 지나간 곳이군요.
환승. 네.
조선 쪽이 조금
그러니까 이제 조선 쪽으로 가세요, 빨리.
네. 저요?
네.
<laughs> 거길 왜 가요?
정영진의 이것이 정치다.
<laughs>
<laughs> 정정치다로. 네, 네, 네.
그렇게 한쪽의 목소리가 좀 더 강한 게 결국은 뭔가를 이루는 데는 조금 더 유리할 가능성이 좀 높다.
그래서 이제 김준일.
네.